사랑하는 전주 시민 여러분, 지난 사 년 동안 정말 열심히 일해왔습니다. 앞으로도 전라북도를 위해서 계속 땀 흘려 일하고 싶습니다. 그동안 전주를 한 번도 떠나본 적이 없습니다. 저는 이번 선거 결과에 관계없이 또 전주에서 살 것입니다. 이제 전북은 새로운 꿈을 꾸어야 됩니다. 과거에 향수에 기대는 그런 선택 대신에 미래로 나아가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. 저는 초선 의원으로서 국민연금 기금본부를 도민의 열망을 받아 이전시키는 쾌거를 이뤘습니다. 또 젊은이들의 일자리를 만들기 위해 탄소산업법을 발의해서 통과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제가 전라북도를 위해서 도민들과 함께 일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십시오. 더 큰 일꾼이 되어서 보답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.